여러분, 사무엘 피에르 폰 랭리라는 이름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사무엘 피에르 폰 랭리. 굉장히 길죠? 네. 사무엘 피에르 폰 랭리라는 이 이름을 들어보신 분이 아마 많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세계 최초로 동력 비행기를 만들려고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세계 최초로 동력 비행기를 만들었던 사람이 누구죠? 누구죠? 우리 준수 아나요 혹시? 비행기를 만든 사람? 아, 라이트 형제. <laughs> 네, 똑똑하네요. 라이트 형제. 네. 다들 처음 들어보시나요? <laughs> 네. 라이트 형제 다들 아시죠? 라이트 형제. 네. 동력 비행기를 최초로 만들었던 사람이 바로 이 라이트 형제입니다. 근데 이 사무엘 피에르 폰 랭리, 짧게 말해서 랭리라는 사람이 이 라이트 형제와 함께 경쟁하면서 비행기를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라이벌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랭리라는 사람은요, 당시에 하버드 대학교 교수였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세계 최고 수준의 석학들과 굉장히 친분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또 이 미국의 정부 이런 이쪽으로부터 경제적인 지원까지 받으면서 연구를 했던 사람이었고요. 또 최고의 기술자들과 함께 이 드림팀을 만들어서 연구를 하고 이 개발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랭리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금력인 측면에서도 그렇고요, 또 여러 가지 지원해주는 스텝의 측면에서도 그렇고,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모든 면에서, 또 언론의 관심도 많이 받으면서 모든 방면에서 라이트 형제하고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앞서고 있는 겁니까? 누구요? 사무엘 피에르 폰 <laughs> 네, 랭리. 이 사람이 라이트 형제보다 더 월등히 앞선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동력 비행기를 가장 최초로 만들어낸 사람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죠? 라이트 형제. 어렵나요? <laughs> 네, 다들 말씀 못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모든 것에 있어서 다 앞장서 있었던 랭리라는 사람은 비행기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 모든 것을 갖추지 못하고 있었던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는가? 이 랭리가 가지지 못한 한 가지가 라이트 형제에게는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목적의식이었습니다. 목적의식. 이 비행기를 만드는 데 있어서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었어요. 라이트 형제가 가지고 있던 목적의식은 뭐였냐면요, 비행기를 만들면 세상이 변화될 수 있을 거야 라는 이 꿈이 있었어요. 이 비행기를 만들어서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켜야겠다 라는 분명한 목적의식이 라이트 형제에게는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적의식을 가지고 꿈을 꿨고, 이 목적의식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개발에 몰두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물론 하면서 실수도 했겠죠. 비행기를 날리면서 몇 번이나 실패했겠습니까? 수없이 많이 실패했을 거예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뭐였냐면 분명한 목적의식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라이트 형제는 그 목적의식을 가지고 세계 최초의 동력 비행기를 개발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트 형제와 라이벌 관계에 있었던 랭리는 비행기 제작을 포기합니다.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우리 이제 그만하자 하고 비행기 제작을 포기해버려요. 왜 그랬냐? 그에게는 목적의식이 없었어요. 목표는 있었습니다. 비행기를 만드는 것. 그런데 그 비행기를 만드는 것을 통해서 그가 품고 있었던 꿈은 뭐였냐면요, 비행기를 만들어서 부와 명예를 얻기 원했어요. 다른 어떤 목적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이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만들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쩌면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개발을 했으면 더 성능이 좋은 비행기를 만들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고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차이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목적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었느냐 가지고 있지 못했느냐에 의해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라이트 형제와 랭리의 이 이야기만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죠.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도 목적이 있느냐 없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삶의 목적이 있느냐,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나는 왜 살아가는가, 이 목적의식이 있느냐 없느냐는 우리의 삶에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그리스도인들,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나는 왜 살아가는가, 이 목적의식이 있느냐 없느냐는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치 있는 삶을 살게 하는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구원받은 우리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너무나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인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출애굽 사건 있죠. 얼마 전까지 우리가 시리즈 설교를 통해서 살펴봤던 광야 이야기에서 나오는 이 출애굽 사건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구원하세요. 그리고 그 애굽으로부터 출애굽 시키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이끌어 가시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됐었어요. 그냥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들어가면 됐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리에서 멈춰섭니다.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멈춰서요. 그리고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당장 들어가면 좀 위험할 것 같아. 그러니까 정탐꾼들을 보내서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 좀 확인해보자. 그래서 12명의 정탐꾼을 대표로 뽑아서 가나안 땅에 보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의 정탐꾼들, 그들 중에 10명은 가나안 땅에 대해서 역시 굉장한 땅이다 라고 이야기함과 동시에 그렇지만 우리는 들어가면 다 죽는다 라고 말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그 땅을 능히 차지할 수 있다 라고 말하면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선택했죠? 부정적인 선택을 듣고 부정적인 선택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어떻게 됩니까? 광야에서의 40년이라는 세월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광야에서의 40년이라는 세월을 보내면서 우리는 들어가면 안 돼, 우리는 들어가면 다 죽을 거야 라고 이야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1세대라고 불리는 이들은 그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목전에 두고도 들어가지 못했던 출애굽 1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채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그리고 광야에서 이 죽음을 맞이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출애굽 1세대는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뿐이었죠. 이 가나안 땅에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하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신명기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모세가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신명기 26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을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받은 것을 강조해요. 그 다음에 모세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를 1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라고 말해요. 구원받은 너희들은 하나님을 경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모세가 이제 인생의 말년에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후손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메시지라는 겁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만 한다라는 것을 모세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지 못하죠.
하나님을 온전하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살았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하고 실패하는 인생을 살아갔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을 쭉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에 이 간단한 공식이 하나가 등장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징계하신다. 이 간단한 공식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드러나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온전히. 우리가 지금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 본문이 열왕기하 말씀이죠. 열왕기하 말씀에 보면 이 이스라엘과 유다 땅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반복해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보는데 제가 며칠 동안 계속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계속 와닿았던 표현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왕들을 평가하는 내용들이었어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좋은 것 같아요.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그런데 바로 뒤에 이어져 나오는 말씀을 보면 뭐라고 써 있냐면 그러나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런 말씀이 붙어서 나와요. 왕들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데 여호와 앞에 정직하게 행했대요. 하나님께 칭찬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에 살펴보니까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모습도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서 제거해야 되는 산당, 우상을 섬기는 산당을 그대로 남겨두었더라 라는 평가가 여러 왕들에게 따라붙는 것을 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까? 아니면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지 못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까? 회복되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등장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예배를 회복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기를 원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는 계속해서 뭔가가 찜찜하게 남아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100%예요. 100%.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는 100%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순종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100% 온전한 순종을 하고 있는가? 그런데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많은 경우에 온전한 예배, 온전한 순종 이런 것이 아니라 마치 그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느 정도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어느 정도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것 같지만 여전히 놓지 못하는 세상의 것이 내 손에 쥐어져 있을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온전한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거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그렇게 예배해야 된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 성경은 계속해서 그런 것들을 강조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해야 하는 것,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 하나님만을 바르게 섬겨야 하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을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하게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신약 성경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신약 성경을 보면 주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십자가 사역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십자가 사역, 우리 주님의 삶과 우리 주님의 가르쳐 주신 내용들, 말씀들, 그리고 주님이 직접 지시고 감당하셨던 십자가의 사역, 이 사역들을 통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하나님과의 그 깨어진 관계를 다시 화목하게 하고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았다라고 가르쳐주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계속해서 삶을 통해서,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오늘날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너무나 잘 묘사하고 있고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 시편 22편 말씀에 등장합니다. 시편 22편 말씀은 1절부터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받으신 말씀으로 시작해요. 1절부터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시작하면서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이 감정들, 이 고난들을 매우 자세하게 묘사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속옷을 나누어서 제비뽑고 하는 이런 내용들까지도 이 시편 22편에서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시편 기자 다윗이 시편 22편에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쭉 이야기한 다음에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해 죽으셨는가에 대해서 22편 22절부터 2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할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예배라는 한 단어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도 쭉 보면 27절 말씀에 보면요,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라고 이야기를 해요. 뭘 얘기하는 겁니까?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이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성경은 전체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맞겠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내가 구원받은 이유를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죽어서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어려움이 해결되어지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께 예배한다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본다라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잘못되었고 순서가 뒤바뀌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놀라운 열매는 예배로 귀결되는데 예배가 아니라 다른 것에 우리는 너무나 집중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여겨요. 예배는 내가 드려도 되고 드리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여기는 경우들도 있고 예배를 가볍게 드리는 경우들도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그 은혜의 핵심은 바로 예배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던 내가 구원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구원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격 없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다. 그 기쁨과 감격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예배 드릴 때마다 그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배에 대한 기쁨, 예배에 대한 감격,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함이 아니라 나를 위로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 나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 그것이 더 앞장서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 필요한 것들을 바라보고 나의 삶의 어려운 문제들을 주목해서 바라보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이 사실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예배 드리는 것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축복이 내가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그 사실보다 더 의미 있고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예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시는 것은 다른 것 어떤 것이 아니라 예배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내가 구원받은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이유와 목적을 선택하라고 한다면 주저함 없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선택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것을 선택하고 다른 것을 바라보고 다른 것을 기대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선택하고 예배하는 것을 기대하고 예배하는 것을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먼저 택해야 하는 것이 이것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뭘 먼저 하라고 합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뭘 더하신다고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배가 핵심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요, 내가 세상 살면서 받는 축복들, 내가 세상 살면서 받는 하나님의 그 은혜들은, 그 다른 것들은 모두 다 예배에 따라오는 어떠한 추가적인 요소일 뿐이지, 다른 것이 그 예배보다 앞장서서 나의 신앙의 핵심을 딱 차지하고 나의 삶의 중심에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축복에 주로 관심을 갖는다면 그 사람은 구원을 피상적이고 자기 중심적으로 경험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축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는다면 그 사람은 구원을 피상적으로 경험한 사람이래요. 제대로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냉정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구원받은 사람들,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배하는 것에 주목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4장 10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사탄이 광야에서의 시험을 당하시는 예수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경배해라 하면서 예수님을 시험해요. 그때 예수님이 신명기 6장 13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오직 그만 섬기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책임과 의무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예배를 선택할 수 있거나 예배를 가볍게 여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해야 되는 의무와 책임이 있는 사람이 바로 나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는 이런 의미와 이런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나의 삶을 윤택하기 위한 어떤 수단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붙드는 것은 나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어떠한 수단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삶의 유일한 목적이 되어야 돼요. 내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가 되어야 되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 지향점이 바로 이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가끔씩 설교를 듣는 한 목사님이 계세요. 이 목사님이 청소년 사역을 주로 이제 집중해서 하시는 목사님이고 청소년 사역자로 꽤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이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자기가 사랑했던 제자의 기일이 되어서 며칠 전에 이 국립현충원에 다녀오셨대요. 자기가 너무 사랑하는 제자가 있었는데 이 제자가 군 입대를 했는데 몇 달이 안 돼서 폐암 말기 선고를 받았대요. 그래서 20대, 20살의 나이에 폐암 말기 선고를 받고 병원에 입원해서 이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 제자에게 심방을 갔는데 제자가 병원 병실에 누워서 아직 한참 젊은 이 청년이 병실에 누워서 숨을 쉬는데 혼자서 자가호흡이 힘들어서 산소호흡기를 끼고 호흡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의 모습을 보면서 이 목사님이 너무 안타까워서 눈물을 흘렸대요. 근데요, 이 제자가 눈물 흘리는 이 목사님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왜 우십니까? 왜 우세요? 라고 말했어요. 목사님, 3년 동안 청소년기, 고등학생 때를 말하는 것 같아요. 3년 동안 목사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셨던 거, 사람은 오래 살고 짧게 살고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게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더래요. 그러면서 이 청년이 이렇게 말했대요. 저는요, 짧지만 20년 동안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저는 짧지만 20년 동안 제 친구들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전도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후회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이 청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안식을 누리고 있는 이 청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이 청년의 삶에, 이 청년의 인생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그 청년이 사는 삶의 성공의 수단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의 삶의 목적이었고, 그의 삶의 이유였고, 그의 삶의 꿈이었고, 그의 삶의 비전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청년의 삶의 목적, 청년의 삶의 이유, 청년의 삶의 꿈, 그리고 비전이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러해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들의 삶의 목적, 우리들의 삶의 이유, 우리들의 삶에 품고 있는 꿈과 비전이 하나님을 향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것이 중요하지 않고 오직 그것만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나의 삶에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했기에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와도, 심지어 나의 생명이 흔들리는 어려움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굳건하게 서 있었던 것이 그 청년의 마지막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세상을 살면서 어려움이 찾아올 때, 고난이 찾아올 때 너무나 쉽게 흔들리고 너무나 쉽게 무너져 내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에게 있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나의 삶의 이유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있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내가 사는 삶을 살면서 나의 삶에 뭔가 필요한 것들을 채우고 나의 삶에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고 나의 꿈을 성취하는 것이 내 삶의 목적이 되어버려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하나님 자체가 나의 삶의 성공의 수단이 되어버려서 조금만 어려움이 찾아와도 쉽게 흔들리는 거예요. 조금만 고난이 나의 삶 가운데 닥쳐와도 쉽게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그리스도인, 참된 그리스도인은 이 청년의 모습과 같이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것, 쉽게 흔들리지 않고 무너져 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삶의 목적이 분명해요. 그의 삶의 방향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장차 이 땅 가운데 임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삶 가운데 분명한 삶의 목적이 될 수 있고 우리들의 삶의 이유가 될 수 있고 나의 삶의 방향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의 예배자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하게 세워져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고 계십니까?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을 외면할 때도 있고 나의 필요에 따라서 같이 계셨으면 좋겠고 어쩔 때는 멀리 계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하나님을 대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진 않습니까? 늘 내 곁에 계신 하나님, 그분 때문에 너무나 행복하고 그분을 예배하는 것이 나의 삶의 유일한 기쁨이 되고 그분을 예배하는 것이 전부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서 나는 예배하기 위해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